네, 반갑습니다. 2023년 4월 25일 화요일 모닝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우산업 0.12% 하락한 33,769포인트, 나스닥은 0.84% 하락한 11,970포인트로 마감하였습니다. 여기 차트가 좀, 뭔가 좀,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4월 24일 월요일 다우존스 33,875포인트에 마감하였고요. 나스닥은 0.29% 하락한 12,037포인트. 여기 네이버 내용이랑 좀 다르네요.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피 2523포인트에 마감했을 때 21선을 좀 지켜가는 모양새고요. 지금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21선까지는 지지해 줘야 될 텐데 코스닥은 21선 깨졌죠. 네, 3일 동안 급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1선을 가볍게 깼습니다. 855포인트. 어제 하한가 종목들이 좀 많이 있었죠. 하한가 종목들이 좀 많이 나와서 코스닥 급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334원, 예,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상한가 특징주부터, 상한가 특징주 하기 전에 어제 하한가 종목들이 좀 많았죠. 예, 대성홀딩스, 예, 세방, 다우데이타, 삼천리, 서울가스, 예, 다올투자증권, 성광, 예, 잘 진행되고 있다가 이게 웬일입니까? 예, 이런 종목들이 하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수를 끌어내리는 그런 효과를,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일단 상한가 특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익시스템, 애플 OLED 증착기 사용 승인의 상한가로 마감하였고요. 시가총액은 3,783억 원. 예, 관심 종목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익시스템. 그리고 KC코트렐, 희토류 무기화 가능성의 상한가. 예, KC코트렐도 관심 종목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까스텔바작, 선익시스템, KC코트렐, 그 다음에 까스텔바작. 까스텔바작은 예, 미국 시장 진출 소식의 상한가로 마감하였습니다. 관심 종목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장이 좀 안 좋아질 때는 상한가 특징주를 더 관심 있게 보셔야 합니다. 다음은 에이에프더류. 상한가 종목들이 다 대체적으로 괜찮네요. 그 중에서 에이에프더류가 가장 좋아 보이네요. 현재로서는. 관심 종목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관심 종목 추가하고 한 번 더 걸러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그렇게 했고요. 다음 누보. 예, 누보는 예, 지금 좀 과열로 느껴지는데 그래도 시가총액이 827억 밖에 안 됩니다. 예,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밑꼬리 달고 이렇게 또 상한가로 올라갔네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흑해 곡물협정 중단 위기의 상한가로 올라갔습니다. 누보의 시가총액 827억 원. 선익 시스템을 했고요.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상한가 특징주 선익시스템, KC코트렐, 한화갤러리아 우선주가 있었는데 요거는 한화갤러리아 신규 상장의 상한가였는데요. 넘어가고요. 우선주니까 까스텔바작, 미국 시장 진출 소식, 에이에프더류, 누보, 상상인인더스트리, 요거는 감자 완료 거래 재개 상한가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시간의 특징주 모베이스부터 시장에서 배터리 제어 시스템 BMS라고 하네요. 배터리 제어 시스템 관련주, 배터리 제어 시스템 관련주가 새롭게 나왔습니다. BMS 관련주 모베이스의 시가총액은 936억 원. 모베이스전자, 배터리 제어 시스템 관련주, BMS 관련주, BTS 아니고 BMS, 그러면 외우기 쉽겠죠. BMS 배터리 제어 시스템 9.96, 12.4억. 새로운 테마인데요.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화승코퍼레이션 소규모 합병 결정 넘어가고요. 화승코퍼레이션 시가총액 1144억 원. 한국항공우주, 전쟁 및 테러 테마 한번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9.85%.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한신기계 원자력 테마 시가총액은 2190억 원. 육일씨엔에쓰 자동차 부품 테마 6.44%. 다음 유니온, 희토류 무기와 유니온 한번 관심 종목 한번 추가해 봐야 되나 고민이네요. 한번 추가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민이 좀 되네요. 다음은 퍼스텍, 방위산업 테마. 다음은 제노코입니다. 방위산업 테마. 다음 화승 RNA. 예, 화승코퍼레이션이 화승소재와 소규모 합병 결정 3.49% 상승 있었고요. 넘어가고요. 한전기술 원자력 발전 테마 조금 애매한데 한전기술 2.9 좀 애매하네요. 한전기술. LIG 넥스원, 예, 방산 테마 2.85% 어제 잘 올라갔죠. 1조 8,502억 원. CTC 바이오 파마 리서치 1인으로 변경. 예, M&A가 되는 건가요? 최대 주주 일단 변경 소식 2486. 예, 시가총액 2,486억 원. CTC 바이오 한번 관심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광명전기 원자력 테마 2.49%. 예, 요 매물대를 좀 넘어가면 좀 올라갈 것 같은데요. 광명전기 관심 종목을 너무 안 추가했기 때문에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명전기. 다음에 오르비텍 원자력 테마. 다음 현대로템 전쟁, 방산 테마 잘 올라가고 있고요. 보성파워텍 원자력 테마. 보성파워텍 시가총액 2184. 예, 보성파워텍 한번 관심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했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쭉 조정을 받았는데 여기 한번 올라갈 때가 될 것 같긴 한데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방산 테마 시가총액이 좀 되죠. 5조 3천억 원, 5조 3,820억 원, 2.07% 올랐는데, 예, 시간에서 2%대 상승이 있긴 있었습니다. 관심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서전기전 1.95%. 다음은 일진파워 1.88%. 예, 원자력 테마 일진파워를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약하네요. 힘이 없긴 한데 시간에서 어제 28,000주 거래가 되긴 했는데요. 다음은 우진. 방미 정상회담 기대감 속에 원자력 테마가 조금 주목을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진 1.72% 상승 있었고요. 힘은 약한데 우진. 다음은 유니온 머티리얼. 우진도 관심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고요. 다음은 유니온 머티리얼 마지막 종목, 1.64% 상승 있었습니다. 어제 신고가였네요. 나쁘진 않은데 유니온 머티리얼 한 종목을 한번 추가해 봤고요. 예, 이 정도에서 시간의 특징 넘어가고요. 거래대금 상위 종목 코스닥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 레이크 머티리얼즈, 선익시스템, 하림지주, KBG, 칩셋미디어, 뉴로메카, 누보, 크리스탈 신소재, 야스, 루트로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시간에서 0.74% 갭상승 음봉인데요. 예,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종목. 그리고 하이드로리튬, 인텔리안테크, 신에논 에너지, 한창산업. 한창산업도 갭상승 음봉이었네요. 1%대 빠졌고요. 윤성 FNC 10%대 윈텍, 웰컴텍 시간에서 0.82% 빠졌네요. 미코바이오메드, 원숭이 두창 관련주 1.57% 빠졌습니다. 노바텍 예, 0.79% 상승 있었네요. 예, 그래서 오늘은 관심 종목 선익시스템, KC코트렐, 까스텔바작, 에이에프더류, 유니온, CTC바이오, 광명전기, 보성파워텍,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일진파워, 우진, 유니온 머티리얼, 루트로닉. 그래서 상한가 특징주랑 원자력 발전주, 방산테마, 희토류 뭐 이렇게 좀 관심 종목이 뽑혔는데, 오늘 관심 종목 한번 추려보면서 느낀 점은 별로 마음에 안 들었는데 추리는 겁니다. 눈에 들어온 종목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 감안하셔서, 예, 오늘 장이 좀 힘들 걸로 좀 예상이 좀 되어지는데요. 느낌상. 예, 방미 관련된 기대감에 좀 튀는 종목들이 좀 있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장은 좀 어렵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지는데요. 날씨도 안 좋고, 예, 오늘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면서, 예, 성공적 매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 줄이겠습니다. 여기까지 kokstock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